안녕하세요. 여기는 영어 문법 전문 플랫폼 김석곤 영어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동영상 강의는 기초영문법 삼육오라는 영어 문법책을 혼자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설명해주고 도와주는 무료 인강 수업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초영문법 삼육오라는 교재만 있으면 누구나 집에서 혼자서 스스로 독학할 수 있도록 제작한 무료 문법 인강입니다. 오늘은 기초영문법 삼육오 총 백 일차 수업 중 오십이 일차이고 가정법 파트 총 여덟 타임 중에서 여섯 번째 시간 I wish 가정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이 일차 I wish 가정법입니다. 자, I wish 가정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I wish 가정법 과거와 I wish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습니다. 자, 이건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하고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정법 과거는 뭐라 했어요? 언제 쓰죠? 자, 현재 사실의 반대를 쓰죠. 가정법 과거 완료 언제 쓰죠? 그렇지. 과거 사실에 우리가 반대일 때 우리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죠. 그리고 가정법 과거의 공식은 if 과거 동사, 그 다음에 조동사 과거가 공식이죠. 그 다음 가정법 과거 완료의 공식은 뭐죠? 그렇죠. if had pp, 조동사 과거 have 피피가 공식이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정법 과거 공식에서 if 뒤에 과거 동사가 나오죠. 이 과거 동사를 I wish 뒤에다가 바로 보내면 이 자체가 I wish 가정법 과거가 됩니다. 자, 두 번째, 가정법 과거 완료에 if had 피피가 나오죠. 여기에 있는 이 had 피피를 I wish 뒤로 보내면 I wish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울 I wish 가정법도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의 연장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I wish 가정법 두 개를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아래에서 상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입니다. 자, 예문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예문 한 개와 두 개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겁니다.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이고 기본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세 번째, 네 번째 예문은 우리가 반드시는 몰라도 됩니다. 자, 여기는 고급 영어고요. 이것은 기본 영어입니다. 이 밑에 영어는 여러분들께서 편입 영어라든지 아니면 뭐 공무원 영어라든지 좀 어려운 영어 있죠. 특히 중고등학생들, 고등학생들 서술형 문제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어떤 심화 파트이니까 이제 막 영어를 공부하신 분은 여기 있는 두 개의 지문은 패스하고 넘어가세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I wish that I were rich. 자, 나는 희망한다. 나는 바란다. that 이하를. I were rich. 내가 부자이기를 이 말이죠. 자, 이건 뭐죠? 그렇지. I wish 뒤에 과거 동사가 나왔죠. 과거 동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가정법 과거야. 가정법 과거는 언제 쓴다고요? 그렇지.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그래서 나는 바란다. 내가 부자이기를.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나는 현재 부자가 아니야. 그렇지? 얘를 우리가 직설법으로 한번 고쳐볼게요. 그러면 나는 현재 부자가 아니어서 유감이다 이 말이죠. 유감이다는 영어로 뭐라 할까요? 그렇지. I am sorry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현재니까 I am sorry. 나는 유감이다. that 이하가 내가 현재 뭐가 아니야? 부자가 아니어서 유감이니까 현재 사실에 반대니까 I am not rich가 되겠죠. 자, 예문 하나는 했고요. 이제 두 번째. I wish that I had passed the test yesterday. 나는 현재 바란다. had 피피니까 과거 사실의 반대야. 내가 어제, 어제 그 시험에 통과했기를 현재 바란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어제 시험에 통과했어 못했어? 그렇지, 통과 못했지. 그러니까 나는 지금 현재 어제 시험에 통과 못해서 유감이다 이 말이지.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직설법으로 쓰면 나는 현재 유감이다가 뭐라 했어? 그렇지, I am sorry라 했어요. 그래서 I am sorry. 나는 현재 유감이다. that 이하가 여기가 지금 had 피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뭐에 반대? 과거 사실에 반대야. 그래서 어제 내가 시험에 통과를 못해서 유감이니까 I didn't가 되지. 과거니까 didn't 동사원형 pass the test. 나는 그 시험에 언제? 어제, 어제, 어제 그 시험에 통과를 못해서 현재 유감이다 이 말이야. 자, 여기까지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 이 어려운 파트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여기 하기 전에 다시 한번 갈게요. 저기 보면 were가 나왔으니까 가정법 과거를 했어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야. 이 시제의 반대란 말이야. 그럼 여기 잘 봐. 여기도 지금 뭐 나왔어? were라는 가정법 과거가 나왔어. 이 가정법 과거는 이 시제의 반대야. 뭐 이 시제 반대 뭐야? 아, 과거 시제, 과거 사실의 반대네.
두 번째, wish 뒤에 had 피피가 나왔어. 얘는 뭐야? 과거 사실의 반대지. 그리고 여기 뭐 이게 현재니까 이 현재보다 한 시제 이전의 반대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잡아. 여기가 지금 뭐야? had 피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란 말이야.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시제의 반대였지. 그러니까 현재보다 한 시제 이전에, 이전의 반대란 말이야. 그럼 여기는 뭐야? 과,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과거 시제보다 더 이전의 반대란 말이야. 그러면 과거보다 더 이전은 뭐야? 과거 완료. 이 과거 완료의 반대를 써주면 돼, 여기다가. 됐지? 이제 들어갈게. 나는 바랬었다, that 이하를. 내가 부자였기를 바랬었다. 사실은 내가 과거에 부자였어, 부자가 아니었어. 그렇지? 나는 사실 과거에 부자가 아니어서 유감이다, 이 말이야. 이것을 우리가 직설법으로 쓰면 어떻게 쓴다? 그렇지. 과거니까 과거로 써야 돼. I was sorry. 나는 과거에 that 이하가 유감이었다. 과거에 내가 뭐가 아니어서? 내가 과거에 부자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I was not rich가 되겠지. 나는 과거에 내가 부자가 아니어서 과거에 유감이었다. 자, 두 번째. I wished that I had passed the test. 나는 과거에 바랬었다. 얘는 과거보다 더 과거야. 내가 과거보다 더 과거에 그 시험에 합격했기를 나는 과거에 바랬었다 이 말이야. 자, 이걸 직설법으로 쓰면 무슨 말일까? 내가 과거보다 더 과거에 시험에 합격 못해서 과거의 유감이었다가 되지. 그렇지? 그래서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니까 어떻게? I am sorry가 아니고 I was sorry. 나는 과거의 that 이하가 유감이었다. 내가 과거보다 더 과거니까 뭐에, 뭐에 반대? 과거 완료의 반대야. 그래서 I had not passed. 내가 과거보다 더 과거에 그 시험에 합격을 못해서 과거의 유감이었다. 이렇게. 자, 이 두 개가 너무 헷갈리면 하지 마시고요. 하지만 심화 수업을 해야 될 사람들은 반드시 해야 돼요. 자, 이제 실전 문제 시간입니다. 자, 제가 하는 수업이 아니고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푸는 수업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문제 세 개를 다 풀어서 댓글에 답을 달아주시면 나중에 제가 차후에 정답을 게시하겠습니다. 자, 실전 문제. 다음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바꾸어라. 문제 일 번. I wish that I were bird. 나는 현재 바란다. 내가 새이기를 바란다. 오케이? 얘를 직설법으로 고쳐.
두 번째, I wish that I had learned English in my youth. 나는 현재 바란다. 내가 과거에 젊었을 때 영어를 배웠기를 현재 바란다. 이것도 직설법으로. 세 번째, I wish that I were a bird. 나는 과거에 바랬었다. 내가 과거에 새이기를 바랬었다. 차이점은 여기는 현재고 여기는 과거야. 자, 참고로 여러분들께서 기초영문법 삼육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면 설명 아래 부분에 설명 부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시간 기초영문법 오십삼 일차에는 as if 가정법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